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행복한 무화과에서 아, 무화과 순치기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흰색 장갑, 결혼식 할 때 껴보고 끼는 장갑이죠. 흰색 장갑은 땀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의료용 장갑, 손이 편한 고무장갑을 끼셔도 되고요. 저희는 이 무화과 딸 때 사용하는 의료용 장갑을 끼고 사용합니다. 자, 오늘 사월 구일이고 이렇게 무화과가 순이 많이 났습니다. 올해 이제 여섯 가지로 키워야 되니까, 작년에는 이게 네 가지, 네 가지로 키워서 팔월 일일부터 수확을 해가지고 어, 십일월 삼십일까지 수확을 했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여기 올해부터는 매년 여섯 가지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 새순 중에서 여섯 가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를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아, 무화과 새순치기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무화과 순치기 방법. 자, 일단 네 가지니까 네 가지 중에 어, 바깥쪽으로 자랄 수 있는 어, 두 순을 제외하고 이쪽 그루에 한 그루에서 어, 세력 좋은 거 두 개를 두고요. 어, 약간 더 이게 굵죠? 굵고 안쪽으로 자라는 놈들을 떼주고 어, 바깥쪽으로 자라는 애들을 키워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이쪽이 네 그루가 돼버리니까 어, 세력을 봐서 자, 자, 됐습니다. 자, 이쪽 나무에 두 개의 순을 놔두고 이쪽 나무는 한 개의 순을 놔뒀습니다. 그러면 이쪽에 세 줄기가 자라게 될 거고, 이쪽에 어, 이쪽에는 서로 이렇게 겹치니까, 자, 됐습니다. 이쪽에 한, 한 개, 이쪽에 두 개에서 이쪽 세 개, 이쪽 세 개에서 올해는 여섯 가지로 수확을 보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제거 작업을 해주시면 어, 곧 쑥쑥 자라게 됩니다. 자, 이렇게. 그리고 남은 잎은 삶아서 어, 성장 호르몬제가 많기 때문에 삶아서 관수자재를 통해서 물로 공급해 줄 수가 있고요. 그냥 썩어서 거름이 되도록 여기다 이렇게 그냥 놔둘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무화과 순치기 방법에 대해서 어, 우리 행복한 무화과에서 아, 자, 배워봤습니다. 아시죠? <laughs> 장갑을 껴가지고 잘 안되네.